이 한동훈 장관을 협박했던 이 협박범 결국 다행인 게 영장이 나왔는데요.
영장이 나왔나요? 아직?
영장이 나오진 않았나요?
심사죠. 예.
심사 중이군요. 예. 이 더 탐사하고 또 연관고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소식도 하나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야, 이게 이제 좀 심각합니다.
네. 네네.
한동훈 장관요. 지금 이제 그 범인이 그때 우리 방송할 때는요.
네.
범인이 이제 그 잡히기 전이죠.
그렇습니다.
이번엔 이제 그 범인이 잡혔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첫째 중요한 게요. 개딸들입니다.
여기 또 껴있군요.
개딸들은 이제 그 자작극이다.
아,
야, 이게 한마디로 개딸들의 수준이 그래요.
미친. 정말 어떻게 이런 말을 하죠?
자작극입니다. 아니, 한동훈 장관이 뭐가 답답해서 이게 그 집 앞에 이게 흉기하고 뭐 이게 그 불 붙이는 거 토치인가? 이런 게 자작극을 왜 합니까?
아, 수준이.
이게 바로 개딸들의 황당무계한 괴변 수준이에요. 모든 게 음모로 보는 이 개딸들 정말 이게 자작극이다. 이게 말이 안 되고요.
네.
경찰이 그래도 이게 이거 빨리 해가지고 상당히 그 체포를 신속하게 했고요.
네.
요거는 이제 법적으로 보면요. 아파트 같은 거는요. 아파트를 한동훈 집이 예를 들어 10층이다.
네.
근데 보통 동별로 1층에서 칸막이 다 있죠. 비밀번호나 눌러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10층까지 안 가고 1층에만 들어가도 주거침입이에요.
아, 그러네요. 다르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그냥 이게 하여튼 막아놓은 걸 몰래 들어갔잖아.
네.
허락 없이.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예를 들어 제가 개나리 푸르지오 아파트거든요.
네. 네.
아파트 수위실에 들어오는 거 이거는 주거침입 아니죠.
아, 네.
근데 예를 들어 제가 303동이다.
네.
저는 21층에 살아요. 그러면 303동?
아, 그런 거 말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뭐 흉기 와도 겁 안 나요. 제 공개해도 아 잡으러 오라 이거지.
<laughs> 법보다 조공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러니까 1층에서 제가 이제 카드를 대거나 아니면 이게 뭐 저희 집 번호를 눌러서 열어주거나 이래야 되잖아.
예. 함세현님 감사합니다. 네. 네.
그거 들어오는 순간에 주거침입은 기수입니다. 근데 이번 사건은 뭐 한동훈 층까지 올라왔잖아.
아우.
한동훈 아파트 현관문 층까지 올라온 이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하는 주거침입이죠.
네. 네.
근데 흉기 들고 들어와서 이거 특수 주거침입이에요.
네.
그 다음에 그 또 이게 칼을 나눴잖아.
네.
흉기.
네.
이거는요. 판례가 확고합니다. 이 칼을 가지고 위협할 이런 의사가 있든 없든 아무 관계없이 이건 협박이다. 이 말은 이제 칼을 이용하려는 의사가 있었든 없었든 간에 칼을 갖다 놓은 자체가 협박이다.
네.
그래서 이제 특수 협박하고 특수 주거침입 이렇게 이제 그 아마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요.
네. 여기서.
자, 첫째, 그럼 이게 더탐사는 왜 영장 청구 왜 안 되느냐?
아, 그러네요.
이게 문제죠. 누가 나쁘냐?
스토킹, 그런 스토킹을 하고 주소도 공개라고.
아니, 이번에 침범한 이 용의자가 나쁘냐? 더 탐사가 더 나쁘냐?
네.
이걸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더 탐사는요.
아, 100배 나쁘죠.
야, 이놈들 이게 유튜브라고 했더니 방송심의위원회 제소해가지고요.
<laughs> 똑같대. 네.
자기들은 인터넷 언론인데 왜 유튜브를 하느냐.
어이가.
이래가 제가 방송 갔더니 채널A 방송 갔더니 절대 유튜브라고 하지 말래.
네.
그냥 인터넷 매체라고 해래. 이놈들이 실제 등록은 해놨지만 실제로 유튜브잖아요.
네.
아니 유튜브지만 너 멸콩이나 너거나 똑같은 더탐사 유튜브지. 내가 유튜브로 하는데 그걸 고소해? 그래서 방송에는 유튜브란 말을 못 써요. 더탐사가 계속 제소를 해가지고 방송심의위원회.
네.
근데 여기서 하면 유튜브로 하자고. 너 유튜브 맞잖아, 임마 유튜브.
유튜브 맞죠, 더탐사.
너가 무슨 언론이야. 그 언론 인터넷에 언론이면 언론 다 와야지.
네. 후원 착취 유튜브죠, 거기. <laughs> 네.
근데 더탐사가 두 번이나 잘못했잖아. 두 번이나 뭐냐 하면 이제 그 미행을 했지, 한 달간.
아, 완전 스토킹이에요.
혹시 이게 한동훈이 뭐 어디 술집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얼마나 까다롭겠어요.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이게 그 미행을 했잖아. 한 달간. 이거 스토커 요즘 엄하게 처벌하잖아.
아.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심한 거는 더 탐사가 똑같이 이번에 용의자하고 똑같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들어가가지고 아니 내부자나 뭐 공모자가 있을 것 같아.
네, 있겠죠.
있겠지. 그러니까 5명이 한동훈 집 현관, 집 문 앞에까지 갔다니까.
아, 나쁜 새끼들.
거기서 이렇게 라이브 중계하면서
네, 범죄자예요.
소포 온 거 누가 보냈나 이거 검사도 하고, 그 다음에 막 문도 한번 열어보려고 막 하고 온갖 위협을 했잖아.
네. 아.
그런데 이 더탐사를 영장을 청구했는데 두 번이나 기각돼 버린 거예요. 더탐사가.
아.
그래서 저는 결국이에요. 이번에 침범한 이자가 나쁜 자냐, 아니면 이게 더탐사가 나쁜 자냐, 누가 더 나쁜 자냐 말이야.
네. 둘 다 다 올려야 됩니다.
더 탐사가 훨씬 나쁘죠.
네.
5명이 떼거리로 몰려가가 위협을 가했잖아.
그렇습니다. 네, 그 안에서 그랬고.
이번에 한 사람도 나쁘지만 더 탐사는 그럼 이게 왜 구속 안 하느냐, 이게 문제고요.
네.
여기서 제가 두 번째 질문, 그러면 이게 유창훈이하고 이민수는 어떻게 다른가?
네.
이게 중요합니다.
그것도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더 탐사를 영장 기각한 게 유창훈이야. 유창훈이.
네.
이자가 더 탐사 영장 강진구 기각했다니까?
와, 유창훈이 정말 나쁜 판사였군요.
<laughs> 진짜 이게 문제지.
예, 예, 문제자.
근데 이번에 침범한 사람 있잖아.
네.
이번에 침범한 사람 영장 청구됐죠.
네.
판사가 누구냐? 이민수야.
이민수.
이 중요합니다.
유창훈, 이민수 기억하십시오.
자, 이민수 판사.
네.
지금 중앙지법에 영장 담당이 3명 있어요.
네.
이민수 판사, 유창훈 판사, 윤재남 판사. 3명이 있어요.
네.
저는 유창훈이는 기각했는데 이민수 판사 똑바로 진짜 판결해야 된다. 제가 3명 다 좌파지만 그중에 가장 저는 좌파를요, 윤재남으로 봐요.
네.
가장 좌파가 윤재남, 그 다음 좌파가 유창훈, 그나마 그래도 덜 좌파가 이민수 판사로 봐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지역별로 해놔서 왜 이민수는 서울 대원고 나가 서울법대, 이민수는 서울 대원고 서울법대, 유창훈이는 권순일이 직계죠 대전고 나와서 서울법대.
환경이, 예.
그 다음에 윤재남이는 전라도거든.
아, 바꾸기가 어려운 상황에 지금.
윤재남이는.
네.
그래서 저는 가장 제가 좌파를 윤재남, 그 다음 유창훈, 그 다음에 이민수로 보는데 이번에 영장 담당이 이민수 판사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민수 판사 이번에 더 탐사를 유창훈과 기각시켰지만 이번에 꼭 발부해야 됩니다. 영장을 이렇게 발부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민수 판사가 이번에 잡힌 놈을 영장 발부하면 그 다음은 더 탐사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더 탐사 이제 영장을 세 번째 청구해야지.
맞네요. 맞습니다.
지금 두 번 청구에 기각됐거든.
네, 어떻게 기각을 시키죠?
이번에 더 탐사를 제대로 한번 영장을 청구해서 30번이잖아.
네.
이번에 반드시 구속시켜야 된다.
네.
더 탐사 이래 봅니다.
아니, 더탐사는 정말 대선 전에 중대 범죄를 얼마나 많이 해놨습니까? 저는 더탐사 보면서 정말 어떻게 김건희 여사를 그렇게 난도질을 해놓고 정말 나쁜 짓은 너무너무 많이 하고 가짜뉴스를 그렇게 많이 유포했던 자들인데 거기다 이 한동훈 장관, 법무부 장관한테 어떻게 이 짓을 합니까?
그러니까요.
전 일반인은 너무 무서워요. 더탐사 같은 사람들.
지금 이게 더 탐사의 그 기자가요.
염동등님 감사합니다.
더 탐사의 핵심은 이제 강진구 기자죠.
네.
강진구. 이자가 이제 67년생입니다.
경향. 네.
67년생. 그 다음에 춘천 출신이에요. 서울대 사회학과 나와가지고 이자가 이제 공인노무사도 땄더라고. 자기 노동 전문 기자래. 그러면서 이게 그 이자가요, 경향신문 기자하다가요, 해임됐어요.
네. 잘려.
야, 경향신문도 그래도 이런 일이 있네.
경향 기자가?
좌파신문 경향신문도 옛날에 바뀌었잖아. 그때 사주가.
네.
경향신문 기자할 때 잘렸는데 잘린 이유가 봤더니요, 무단결근. 이런 무단결근에 경향신문에서 강진구가.
네. 아, 강진구 답.
그 다음에 열린공감TV 지배인을 외부활동 미신고.
<laughs>
원래 더 탐사가 유튜브 하기 전에 열린공감TV였죠.
네. 맞습니다.
거기하고 싸움부터가 뛰어놓은 거 아니에요.
네, 돈 때문에 막 싸웠더라고요, 거기가.
이게 더 탐사죠.
예.
그때 그 정찬순과 열린공감TV 그때 강진구 지배인을 할 때 경향신문에 신고도 안 하고 외부활동했다. 이래가지고 이게 해임이 된 거죠.
네.
이게 바로 강진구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열린공감TV 하다가 지금 이게 더 탐사로 넣었죠.
네.
직원이 한 4-5명 돼요.
근데 이 자가 얼마나 이게 불법을 많이 했냐면 한동훈 장관에 대한 스토커, 그 다음에 그 주거 침입하고 협박, 그 다음에 그 한동훈 장관이 또 어디 술집에, 그때 강남의 술집에 갔다 동백 아가씨하고 윤석열 대통령 부르고 한동훈이는 윤도현 노래를 불렀다. 이런 게 가짜뉴스를 제조하는 이게 바로 더탐사입니다.
거짓말쟁이들. 맞습니다.
저는 이번에 영장 청구한 거 이민수 판사가 구속하면 이렇게 사람들은 더탐사는요 이렇게 질문해야 돼.
당연하네요.
더탐사는요 왜 더탐사는 구속 안 합니까?
네.
이걸 이렇게 질문해가지고 반드시 이게 더탐사도 때려잡아야 된다.
네.
이렇게 봅니다.
더탐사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 여론을 무슨 소린지 아시는 거죠. 이게 한동훈 이 얘만 문제가 아니라 정말 뒤에 거악은 더탐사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거기에는 그 무단결근 강진구. 네, <laughs> 무단결근 강진구를 이제 감옥으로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 이자가 열린공감TV 할 때요.
끝도 없네요. 네.
그때 이거 김건희 여사 줄리부터요.
아우, 예.
모든 이게 그걸 퍼뜨린 게 더탐사하고 열린공감TV고요. 그 다음에 또 백은종 씨 있잖아. 뭐 서울의 소린가.
네. 아우,
이런 게 그 사회의 암적 존재입니다.
네.
이게 흉기입니다.
흉기입니다.
제가 토요일 날 채널A 탑10 가가지고 더탐사는 사회의 암적 요소고 흉기다. 이랬더니 앵커가 또 암적 요소는 또 삭제해버리더라고. 흉기는 근데 해도 되는가 봐. 아니 더탐사 이게 언론입니까?
아유,
이게 언론이, 야 정말 이게 완전히 양아치 쓰레기 기자입니다.
맞습니다.
진짜 하는 짓이 그래요.
네.
제가 이게 막간을 이용해서 더탐사 한동훈 장관 이게 하다 보니까 기자 같지 않은 쓰레기 기자 있잖아.
네. 기레기들.
쓰레기 기자.
네.
정말 이게 양아치 기자. 당신도 기자냐? 요 쉬어가는 코너로 저 5명 적어왔어.
네. 아, 5명 실명 공개해 주십시오.
당신도 기자냐?
당신도 기자.
5명을 제가 이게 말씀드리면, 예, 첫째 강진구.
네. 니들이 기자냐. 아우, 무단결근, 무단침입 강진구.
강진구 네가 기자냐? 당신은. 그 다음에 두 번째 허재현.
허재현.
한겨레 신문이죠. 한겨레 신문에 넣어가지고 지금 여기 리포액트, 리포트 할 때 리포액트 해가지고 최재경 조작 그 녹취 만든 이게 바로 허재현.
네. 네. 네.
이 기자는요 마약애가 잘렸죠.
최재경. 네.
한글에서 마약 해가지고 네가 막 기자냐? 마약애가 잘려가지고 근데 마약에 잘렸는데 변명을 보니까 너 뭐 이게 함정수사에 걸려 억울하다면서.
마약재현.
야, 함정수사에 걸려 억울하대.
네. 네.
그리고 친구 도와주려고 했대 마약을. 말이 돼요?
어이가 없네요. 세 번째, 허재현.
허재현. 이자는 중앙대학교 영어영문과 국어학번. 나이도 어려.
네.
중대 영어영문과 국어학번.
국악관, 네.
리포액트 있다가 지금 이게 더탐사에 출연한, 이 더탐사에 출연하는 놈이야. 허재현, 너 기자냐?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세 번째.
뽕기자, 뽕기자. 네, 김재경님 감사합니다.
이자가요, 중앙대 나오거든, 허재희가.
네.
근데 옛날 걸 제가 기사를 봤더니 중앙대학이 창녀대학이래. 야, 자기가 대학을 중앙대학교 넣어놓고 중앙대학이 창녀대학이래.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 학교를요?
왜?
어머, 어떻게 이런 말을 하죠?
두산그룹한테 팔렸다고.
아유, 진짜 저렴한.
재벌이 인수했다고. 야, 네 허재희, 네 인간이냐? 마약쟁이가 그래. 그 완전히 조작만 하는 게 네가 너 모교를 막 창녀대학이라고 하냐?
아,
허재현, 허자이, 자이, 허재현. 이게 기자냐, 이게 두 번째.
네.
그 다음에
중앙대면 임종석 라인인가요? 그건 아닌가요?
임종석 한양대.
아, 한양대군요. 예.
그 다음에 이거 세 번째.
네.
네가 기자냐, 세 번째입니다.
네가 기자냐, 네가 기자냐, 세 번째.
세 번째가 이제 그 신학림.
재밌네요. 아, 이건 기자도 아니죠.
야, 신학림.
<laughs>
이자는 58년 나이도 물만큼 묻잖아. 58년생이면 저 띠동갑이네.
에. 책장사.
58년 경상남도 남해 출신이야. 한국외국어대학교 말레이 인도네시아어를 나와서.
<laughs> 네.
그 다음에 미디어 오늘부터 이제 한국일보가 코리아타임즈 계속 온 신학림인데, 이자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게 제가 쓴 책보다 훨씬 못한 말도 안 되는 책 두 권 써가지고 1억 6,500에 팔아먹잖아.
미디어 오늘이군요. 네. 얼마 벌었죠? 와.
그 부가세까지 사기치가지고 6,500 부가세까지 1,500 받으면, 야, 신학림이 네가 기자냐?
한 권에 8,000원이 넘는 거네요. 아, 네가 기자냐?
네가 기자야 임마. 책을 1억 6,500 팔 조작해가지고 뉴스타파 주고 너 민주당에 비례 신청까지 했잖아.
사기꾼이네요, 진짜.
아니 사기꾼이지. 너 언론노조 위원장 하면서 그런 사람이, 너 같은 사람이 언론노조 위원장 하면 언론이 무너지는 거지.
무너졌네.
그게 기자냐고.
진짜 기자 후배들이 이런 거는 더 비판해야 됩니다. 당신들의 그 기자라는 그 직업을 이렇게 망신을 시켜놓은 자들이.
야, 정말 이게 세 번 했고, 네 번째, 네가 기자냐?
네. 네, 네 번째.
네 번째, 봉지욱.
네, 네가 기자냐. 아, JTBC.
JTBC 있다가 뉴스타파죠.
네.
이자는요, 이자는 이게 두 군데 다 걸려있어. 윤석열을 대장동의 몸통으로 바꿔치기 해야 된다. 이재명에서. 이 공작이 세 가지 라인이 있었거든요.
대단하다. 네.
이 공작이 박영수를 통한 라인. 그러니까 박영수가 변호사니까 윤석열한테 로베가 묶었다는 라인 하나. 그 다음에 최재경을 가짜를 내세워서 상관이니까 이렇게 간 라인 하나.
네. 네.
그 다음에 김만배 누나를 통해서 윤석열 아버지 집 사줬다. 이런 라인 하나. 이 모든 라인에 다 걸치고 있는 놈이 봉지욱이야.
봉다리라고 구독자님들이 그러시네요. 봉다리. <laughs> 아, 네, 봉지욱.
와, 이 봉지욱. 이자는 출생 서울인데 나이 학력 불명이라고 돼 있네.
네.
아니, 너 막 기자면 좀, 좀 떳떳하게 좀 밝히자.
불명, 불명.
내가 네 조사한다고 다 뒤집었는데 없어.
안 나와.
나이 학력 불명돼 있어.
북한에서 내려보낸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니, 나는 저는 서정욱 치면 제가 학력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부터 모든 게 KBS 이상에 다 나오잖아.
무섭네요. 아, 네.
아니, 봉지욱이 넌 막 떳떳하면
아, 고대 나왔대요, 누가. 네, 구독자들.
나이는
네. 나이는 좀 알아봐 주세요.
나이 학력 과를 안 해놨어요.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와, 무섭다.
프로필에도. 야, 이놈 제가 여기 봉지욱이 그 글을 쓴 거 봤어요.
네.
페이스북. 글을 보니까 요즘 써놨더라고.
네.
조사받으니까 요즘 일어났더라고. 이제 기자질을 이제 그만해야겠다는 생각이 매일 잠깐씩 드네요.
기자지.
그저 심각하게 무기력합니다. 아무리 봐도 이거 나라가 아닌데 그렇다고 딱히 뒤엎을 도리가 없네요. 이제 기자질을 그만하겠대. 임마 너 그만. 네가 기자냐 임마. 네가 기자냐고.
<laughs> 아, 웃긴 사람이네.
기자질 그만하겠다는데.
개그맨 해도 되겠네요.
야, 진짜 이 봉지옥이 고대입니까?
아,
하나는 적어야 돼.
해놓고 찾아봐야겠네요.
나이하고 이게 고등학교 뭐가 없어요.
예.
근데 어떤 거래는 이게 불명돼 있더라고. 봉지욱이.
예. 아, 얼마나.
이게 네 번째예요.
정말 이 니가 기자냐 대박 재미네요. 자, 다섯 번째.
마지막 현직만, 제가 현직만 했어요.
아, 누굴까요? 네.
마지막 MBC의 이기주.
아, 이게 좀 쓰레빠.
이자도요.
아, 네.
이자도 이게 프로필 많이 속에 나가 뭐 어느 대학이다 대충 들었는데 없어요, 잘. 야, 너 뭐 기자가 떳떳하면 왜 좀 소개 좀 제대로 해놔? 왜 자꾸 속이느냐고. 뭐 나이 중고등학교 고향 이거 속이면 안... 야, 이거 왜 속이느냐고.
왜냐면 네, 이 기자들이 속이자입니다.
이기주.
속이자.
그러니까 너 이기주 임마 이거 그 MBC 그 바이든 만날 때 뭐 완전히 AI도 모르고 판사도 못 알아듣겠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다 속이고 있습니다.
이걸 마치 이게 바이든 요구한 것처럼 해가지고 완전히 너 미국 의회까지 보냈잖아.
바이든 날리면.
이게 매국 막장 방송이지.
예. 그리고 상 받았어요.
아니 왜 AI도 못 읽고 판사도 모르는 걸 자막을 막 네 맘대로 자막 달아. 그게 말이 돼? 이 조작한. 그래서 그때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doorstepping을 마지막 하는데 이기주 doorstepping 한다고 그랬잖아. MBC가 뭐 악의적으로 뭐 보도 이렇게 했잖아. 근데 이기주가 이놈이 슬리퍼 신고 온 거야. 와, 옷도 대충 팔. 그런 기자가 어떻게 청와대 출입합니까? 슬리퍼 신고 막 삿대질을 해 대통령한테.
그러니까.
아니 MBC가 뭐가 악의적입니까? 뭐가 악의적입니까? 이래.
아유.
그때 언론 우리 이기정이라고 YTN 비서관이 있거든.
네, 네.
그 싸웠잖아. 그때부터 이게 중단됐잖아요.
아유, 저자 때문이에요. 국민 소통을 막으려고 별짓을 다 하는 저 니들 기자냐 이 5명. 이거 네.
지금 이게 제가 top5를 했는데 순위를 우열을 못 가리겠어.
<laughs> 여러분이 내주.
그냥 너 임마 공동 1위다. 너 5명 다 공동 1위로 해줄게 그냥. 너 순위를 정하려는데 허재현, 신학림, 강진구, 봉지욱, 이기주 너 5명이 기자냐?
네. 네.
이러니까 이게 기자하고 남자 정자 있잖아. 정자.
네.
하고 이게 공통점이 하나 있대.
네, 네.
수억 마리 중에 하나 인간 된다고. 수억 마리 중에 하나 인간 된대. 저 정말 인간 되겠어?
어머.
걔들 기자냐고.
너무 웃겨요. 어머, 어머, 수학.
야, 이게 가짜뉴스 제조하는.
네.
근데 이게 이제 현역 5명이고, 뭐 화려한 저기 우리 예비군으로 치면 전직도 있지.
저녁 5명. 지나간.
대표적인 막 김의겸이, 네가 기자 출신이야?
아.
한글로 치면 김의겸이.
개무경.
그 다음에 제일 제가 1번 했던 거는 김만배야.
네.
김만배도 기자입니다.
아, 기자들이 썩었군요.
김만배가, 와, 김만배가 기자 경력 화려합니다.
김만배 65년 수원시 수원고등학교, 수원 수성고등학교 졸업, 성균관대학교 동양철학과, 한국일보사 92년 입사, 일간스포츠 뉴시스를 거쳐 머니투데이 기자, 머니투데이 사회부 법조팀장 거쳐 부국장까지.
네. 아우, 창피하네요. <laughs> 아, 생일 감사합니다. 한참 또.
야, 김만배 씨, 당신이 기자야? 전직이야. 김만배, 김의겸이. 이런 이게 언론이, 사회부 언론이 나라를 망치는 거죠.
승일 아님이 오랜만에 좀 크게, 크게 웃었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제가 한동훈 장관 더탐사, 그 더탐사를 구속해라.
네.
이거 지금 구속된 사람은 진짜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 동기나 이걸 봐야 되지만 더탐사보다는 덜 나빠요.
네.
더탐사는 영리 목적으로 조직적으로 미행하고 훨씬 집단적이잖아.
그렇죠. 그러네요.
더탐사를 반드시 구속해야 된다. 그게 유창훈이가 봐줬고 유창훈이가 다시 다른 판사가 심사에서 구속해야 된다.
맞습니다. 네. 네.
이걸 이제 한동훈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너무 재밌는 와중에 정말 뼈 때리는 얘기가 항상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자들, 니들이 기자냐, 정말 이 언론을 환경을 다 망쳐놓은 이들 속에 정말 악인 더탐사가 있다. 더탐사는요, 국민들 이제 더탐사 그 강진구부터 그들은 구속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정말 이제부터 더 관심 갖고 여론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유 진짜 서정 변호사님 박수.
너무 열변을, 아이요, 기자들 그렇지 않은 기자 때문에 목 맞춰.
한 분이 이렇게 아니 너무 중요한 말씀이고요.
<laughs>
이제 젊은 친구들이 지금 기자 안 되겠다는 거예요. 창피한 거예요, 이제. 예전엔 언론이라고 하면 멋있게 생각했는데 이거 보니까 완전 순 사기꾼 놈들이 돈 벌고 여기 이런 놈들이 승진하고 이런 쓰레빠 이기주 같은 사람이 상 받고 그런 MBC는 여러분 정말 민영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하나씩 또 언론이 주목받는 그런 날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